말해도 돼요?
이미라는 단어가 나온 순간부터 넌 개바질년이에요. 가시나야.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왜 전화했어?
아, 저 14살이잖아요.
네가 14살이야?
네.
내가 어떻게 알아?
아, 저 14살인데, <laughs> 남자친구가 20살이에요.
음,
아, 이제 저가 15살 되고, 남자친구가 이제 21살 되죠.
지랄한다.
아,
그래서,
근데 제가 이제 나이 차이가 꽤 있잖아요. 6살 차이니까.
어,
근데 그래서 전 남자친구가 너무 좋고, 남자친구도 저를 좋아해서 잘 사귀고 있는데, 제 친구들이 막, 이렇게 약간 제가 미성년자니까 막 성인이랑 사귀는 건 아니라고 계속 뭐라 뭐라 훈계질을 하는데, 그게 너무 듣기가 싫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냥 뭐 나이 차이는 그냥 나이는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뭐 제가 늦게 태어난 거고 걔가 빨리 태어난 건데 어쩔 수 없잖아요, 나이 차이는.
음, 음,
근데 그걸로 친구가 막 빨리 그냥 헤어지라고 계속 뭐라 뭐라 하고 있고 걔 친구들도 남자친구 친구들도 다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얼마 못 갈 거라고 한단 말이에요. 지금 사귄 지 얼마 안 돼서.
음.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에요. 남자친구를 계속 사귀어야 될까? 아니면 헤어져야 할까?
헤어져.
헤어지라고요?
음. 그걸 왜 고민해? 친구 잘 뒀네, 너.
<laughs> 아, 아니, 아, 근데 진짜 둘이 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서로.
그래서,
아, 근데, 그리고 남자친구가 너무 착해요.
그래서
그래서 좋은데 친구들이 계속 뭐라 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계속 그게 고민이에요.
네가 남자친구가 좋으면 친구들이 뭐라 하는 게 고민이겠어? 아닐걸? 넌 그 정도로 남자친구를 좋아하진 않는 것 같은데?
아, 사귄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5일인가 6일밖에 안 됐단 말이에요.
진짜로 아, 그러세요? 굉장합니다. 씨발.
아, 아,
구독, 댓글, 왕감자! 너는 상식적으로 15살이랑 21살이 사귄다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그쵸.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어,
아, 그냥 솔직히 남자친구가 솔직히 외모보다, 그냥 외적으로보다 너무 착한 거예요.
뭐가 착해?
그냥 저 말고 저한테도 잘해주는데 막 제 친구들이나 아는 동생들한테도 맛있는 것도 사주고 같이 놀러 다니고.
야, 21살이 15살 애들 놀러 다니는데 거기 껴가지고 맛있는 거 사주면서 같이 놀러 다닌다는 게 정상이야?
네.
내가 봤을 땐 존나 비정상이야, 씨발. 야, 나 당장 내 사촌 동생이랑 4살 차이 나거든? 내가 씨발 사촌 동생한테 맛있는 거 같이 친구들이랑 먹으라고 걔 친구들이랑 걔 만났을 때 용돈 준 적은 있어도 씨발 같이 데려가서 산 적은 한 번도 없어, 씨발.
네.
야, 중딩 꼬맹이들끼리 놀고 있는데 21살짜리가 와가지고 씨발 맛있는 거 사주면서 같이 놀러 다니는 게 정상이야? 존나 비정상이지, 씨.
그리고 아직 사귄 지 5일밖에 안 되셨다면서요.
네.
그러면 헤어지세요.
아, 그냥 빨리 헤어지라는 소리군요.
아니, 빨리 헤어지라는 소리가 아닌데, 아니라 네가 21살이랑 만나서 뭘 할 건데요?
할 게 없네요. 21살이라.
자, 지금부터 이제 현실적으로 대화 들어간다.
네, 네, 네,
잘 들어. 네가 남자친구를 정상적으로 사귀었다고 하면 이제 같은 중학생이거나 나이가 많아봐야 고등학교 1, 2학년 정도겠지? 자, 그러면 너가 남자친구랑 사귀었을 때 정상적으로 중학생이 남자친구를 사귀었을 때 같은 또래끼리 하는 거는 이제 만나서 패매하거나 카톡하거나 같이 연락하다가 만나서 주말에 어디 뭐 번화가 같은 데 가가지고 떡볶이집 가거나 아니면 맛있는 것도 먹고 그리고 카페를 간 다음에 그리고 코인 노래방도 가고 막 그러면서 놀러 다니다가 또 친구들끼리도 친해질 수 있으니까 친구들끼리도 같이 떠들고 친구들끼리의 공감대도 있으니까 친구들끼리의 막 얘기도 하면서 오순도순 놀러 다니다가 이제 저녁 되면 같이 집 보내주고 뭐 집 보내주고 집 들여보내고 그러면서 뭐 계속 같이 그런 식으로 연애하다가 가끔씩은 또 나쁜 짓도 하고 뭐 그러면서 사귈 거야.
네,
그지? 근데 그건 어느 시대 때나 이어져온 정상적 연애야.
네,
그게 정상이야.
네,
자, 근데 이제 네가 21살이랑 만났다고 가정을 해보자. 이제 21살이랑 만났다고 하면 이제 21살이라고 하면 군대도 이제 코앞이고 성욕도 아주 왕성한 시기에 20대 건장한 남성이야. 네가 이제 걔를 만난다고 하면 걔가 만약에 자취를 하고 있다고 하면 걔네 집에 놀러 가가지고 어쩌다가 같이 걔네 집에 놀러 가서 뭐 하겠어, 이 씨발.
네.
걔네 집 놀러 가서 뭐 하겠냐고.
아, 아, 저 이미, 아, 말해도 되나?
이미라는 단어가 나온 순간부터 넌 개맞을 년이에요. 가시나야. 네 남친이 착하다고요?
그,
사귄 지 5일 됐는데 중학교 2학년짜리랑 뭘 해? 야, 착하다고? 네 남친 미친 새끼야, 씨발. 개또라이라고 그냥.
아, 근데 저희 이미 나갈 대로 다 나가긴 했는데, 제가 이미,
이미 나갈 대로 나간 순간 네 남친 착한 게 아니라 개또라이라고.
아, 근데 저는 오래 전부터 그게 있었어요. 경험 자체가.
오래 전부터 경험 있고 말고 씨발 네가 무낸 건 알겠는데 네 남친 개무네라고. 네가 오래 전부터 경험이 있고 말고는 네 사정이고요. 근데 네 남친이 21잖아요. 근데 네가 15이잖아요. 근데 사귄 지 5일 됐는데 경험이 있다? 네 남친 개무네라고. 그냥 생각머리 없는 새끼라고. 뭔 소리냐고? 미친 새끼라고.
걔가 어떻게 착해? 안 착해요, 씨발. 그게 어떻게 착해요? 주변에 좋은 친구들 많이 둔 것 같은데 주변에 좋은 친구들 조언 들으면서 학교 생활 하시면은 더 좋은 학교 생활 할 것 같아요.
네.
내가 봤을 때 너는 문제가 많아요. 네가 네 또래들 만나서 나쁜 짓 하는 거랑 성인 만나서 그러는 거랑은 다른 문제거든?
네.
같은 문제가 아니라고. 그니까 네가 네 또래 만나서 술 먹으러 다니고 나쁜 짓 하고 뭐 만약에 경험을 한다고 해도 그건 니들끼리 얘기고, 근데 성인을 만나서 술 먹고 경험을 하고 나쁜 짓 하잖아? 그건 성인 책임이라고. 그 만나는 성인 새끼 책임이라고요. 니 또래 만났을 때 나쁜 짓을 같이 해서 니들이 책임, 아, 니, 아, 그 뭐 그럴 수 있다. 뭐 저 새끼들이 저렇게 사는데 이 문제랑 니랑 성인이랑 만나서 같이 나쁜 짓 하는 거랑은 다른 문제라고요. 그건 성인 탓이 돼. 관계가 어찌됐든 보호자니까. 아, 뭐 21살이랑 만나도 어차피 하는 거 똑같고 내 또래랑 만나도 하는 거 똑같고 뭐 어차피 경험할 테니까 어차피 그거 할 테니까 상관없지 않나? 그 개 같은 사고관념부터 버리라고. 네가 지금 네 또래 만나서 그거 하고 다니는 거랑 성인 만나서 그거 하고 다니는 거는 전혀 다른 문제라고. 같은 문제가 아니라고요. 꼭 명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가 네 또래 만나서 나쁜 짓 하고 다니는 거는 어느 순간 나중에 돌이켜봤을 때 네가 네 추억이 될 수 있거든. 학창시절의 추억이. 근데 성인을 만나서 그거를 똑같은 짓을 한다고 해도 그건 학창시절 때 추억이 아니야.
네.
그 순간부터는 네가 그게 학창시절의 추억이 아니게 된다고. 꼭 명심해라. 같지 않아. 똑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네.
친구 말 듣고 얼른 들어가서 자라.
네.
그리고 사귄 지 4, 5일 됐는데 뭘 알겠어요. 진짜로 사귄 지 200일, 300일, 1년 넘어가는 와중에 아 진짜 너무 좋은데 나이 차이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면은 내가 아 지금 헤어지고 네가 성인이 됐을 시점에 다시 만나라 하겠거든? 근데 그것도 아니잖아. 5일 됐대잖아. 5일. 참 어이가 없어서. 다음!
네.
께서 주태가 네가 뭐가 잘났다고 까불고 다니냐 이러시는데, 너 내가 아까 훈계했던 중학교 2학년 여자친구냐? 아, 남자친구냐? 왜 갑자기 시비냐?